안녕하세요. 서울바른플란트치과 형제 대표원장 중 형 문봉열,
동생 문홍열입니다.
오늘은 임플란트 하시기 전 꼭 챙겨야 할 정보에 대해서 저희가 언급해 드릴 건데요.
안전한 임플란트를 위해서 알아두시면 좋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. 자, 처음으로 얘기 드릴 부분은 전신질환에 대한 부분입니다.
정신병력이 아니니까 꼭 들으셔야 돼요.
네, 그 중에 첫 번째로 혈압에 대한 부분입니다. 고혈압 환자분들은 대부분 아스피린이라는 약제를 드시는데요. 이 아스피린을 드시게 되면 피가 묽어지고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 피가 잘 안 멈추는 상황이 생깁니다. 그래서 꼭 주치의와 상의를 하셔서 3일에서 5일 정도 약을 끊고 오시면 좋으십니다. 물론 아스피린을 꼭 끊어야 되는 건 아니세요. 피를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있는데 대신 불편감을 줄이기 위해서 끊으시면 좋다는 겁니다.
그리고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게 아스피린하고 비슷한 와파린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약을 드신 분들은 피가 더 안 멈춰요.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.
와파린이라는 약제를 가지고 이제 장기간 복용을 하신 분들이 실제 수술을 들어가시면 굉장히 골치 아픈 상황들이 생기죠.
그죠? 피가 멈추질 않죠. 자, 두 번째로 당뇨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 당이 너무 높게 되면 치유가 더뎌진다든지 염증이 잘 생기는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꼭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특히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당화혈색소라는 수치를 알아가지고 오시면 더 좋습니다.
기준이 있긴 한데요. 대략적으로 8보다 낮은 수치면 임플란트를 그래도 잘 하실 수 있습니다.
근데 정말 당뇨가 심하신 분들은 이를 빼고 나서도 회복이 잘 안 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. 그래서 평상시에 꼭 당뇨는 조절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십니다.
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정말 무서운데 골다공증에 대해서는 꼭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 골다공증 약을 드시거나 주사를 맞으시는 분들은 이게 임플란트를 했을 때 턱뼈가 녹아내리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네, 임플란트를 상실하는 게 아니고 턱이 상실되실 수 있어요. 이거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.
골다공증을 얘기하셨는데 이 골다공증은 치과에서 만약에 조사를 하지 않는다, 약을 드시거나 주사를 맞은 거에 대해서 손을 들고 얘기를 해주셔야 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꼭 병원에 골다공증 약을 드신다고 또는 주사를 맞으셨다고 언제 맞으셨는지까지 얘기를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.
비슷한 이유로 항암치료, 특히 유방암 쪽 항암치료, 항암제를 드신 분들은 꼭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 비슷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고혈압, 당뇨, 골다공증 전부 이거 갖고 계시다고 임플란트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꼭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.
자, 임플란트 수술을 하시기 전날 또는 그 전주에 너무 많이 술을 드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임플란트 수술을 하면 술을 못 드실까봐 그 전주에 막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렇게 되면 마취도 잘 안 되고 임플란트 수술할 때 통증도 더 많이 느끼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
네. 마취와 술 둘 간의 연관성이 직접적으로 있다고 문헌상에 나온 곳은 없지만 이 마취도 잘 안 되고 출혈이 잘 멈추질 않아요. 그러니까 꼭 음주는 적당하게 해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임플란트 수술하기 전에 식사를 좀 드시고 오시면 좋으십니다. 그것은 임플란트 후에 마취가 된 상태에서 뜨거운 거나 차가운 걸 잘 못 느끼시기 때문에 혹시나 뜨거운 걸 드시다가 입천장이 벗겨지거나 불편감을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식사를 하고 오시면 좋으세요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임플란트 전에 꼭 아시면 좋을 정보를 저희가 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고혈압, 당뇨, 골다공증 같은 전신 병력에 대해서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,
그러고 나서 술 드시는 거 줄여주셔야 되고 식사도 하고 오시면 좋으시고.
네, 이상으로 오늘 임플란트 전 알아두시면 좋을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다음번에 조금 더 알차고 꽉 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서바플TV였습니다.